얘 업으면 추워. 지금 뛰니까 안 추운 거지. 빨리 같이 데리고 나가야 돼.
응, 가자. <laughs> 가자. 집에 가야지. 엄마 아빠가 올 줄 알고 안 가고 있었던 거야?
여기서 한번 보더니 막 도망가더라.
가야지. 저 밑에 가서 내려놔야지. 포기하지. 고모부 온다 이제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고모부 나 잡아봐라. 그래.
어, 손 시려, 씨.
<laughs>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 아. 엄마도 올라온다. 엄마. 엄마. 당연히 내려가자. 우리 빨리 가야 돼. 가자.
야, 저기 형도 오잖아.
왜 자꾸 가?
상현아.
얘 뭐 하는 꼬치고 끝까지 하려고 그래.
여기 형 있잖아, 형. 형도 오잖아. 빨리 가야지, 이제.
형도 올라온대. 이제 가야지. 형아 잘 갔다 오세요. 그래. <laughs> 내려가자. 내리막이야.
눈 다 가렸어.
가자. 할머니 가자. 할머니. 할머니 가자.
할머니네 가자.
할머니 가자.
내려놔, 이제.
자꾸 저리로 가려고 그래.
아니, 안 돼, 됐어. 이제 할머니 간다니까 됐어. 할머니네 가자.
할머니 가자. 할머니 가자.
어.
다 내려놔야지. <laughs> 할머니 가자.
얘가 또 갈까, 안 갈까? 어? 야, 배가 다 드러나.
가자. 엄마 간다. 엄마 간다.
할머니 가자.
할머니 가자.
놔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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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둬. 지가 일어서게. 빨리 와.
내리막이야.
네가 일어서.
얼굴 이 다친 거 아니야?
나무까지 주워 먹고 있다. 저 틈에.
응?
빨리 네가 일어서 가자.
앞이 안 보이나 본데.
<laughs> 뭐해 너, 상현아.
건방 떨고 있는 거 봐, 저거.
가자. 일어나.
너 강아지냐? 빨리 가자.
어, 나무까지? 어, 풀고 가자.
저기 누나 오잖아, 누나. 빨리 가자.
누나 보러 가자.
누나 오잖아, 누나. 가자. 누나.
누나. 누나 온다. 누나 온다.
누나 오잖아, 누나.
넘어져, 넘어져. 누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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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인데.
형이에요? <laughs> 형, 형.
형이야,
누나인 줄 알았어. <laughs>
저도 형인 줄 알았어요. 누나인 줄 알았어요. 누나.
가자.
가야지. 어디가, 어디가.
빨리 와. 뭐 주워 먹어서 그렇게.
배고픈가 봐.
아까 많이 먹었는데 뭐.
많이 뭘 먹어? 많이 안 먹어.
상현아!
엄마 간다.
상현아 가자. 할머니네 가자, 할머니네. 할머니네 가자.
가자.
저거 꼭 저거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돼, 저거 보면. 아. <laughs> 나무 위에 올라간 거야, 저거. 할머니네 가자.
엄마.
할머니네 가자.
가자. 간다. 엄마 아빠 간다. 엄마 아빠 간다. 꼭 한번 올라가 봐야 돼. <laughs>
모자 다 내자.
귀 좀 덮어줘. 귀 시려워. 귀는 확 이렇게 확 내놓고서. 가자. 할머니한테 가자. 저 고모부 가신다. 고모랑 고모부 가신다. 할머니한테 가자. 아.
가자.
감기 든다 이제. 얘. 큰일 났다. 얘. 땀 날 때 저기 하면 저기 안 돼.
가자, 가자.
손 시렵겠다 이거.
가자, 가자. 안고 가자.